갑진년 새해 벽두에도 동북선 경전철 공사는 쉼없이 진행 중입니다.
사업은 총 4공구로 나눠 추진 중인데요. 전체 공정률은 30% 이상 진행됐고 올해는 터널 공사가 예정돼 있습니다. 박선화 기자입니다.
동북선 경전철 사업 구간 가운데 제2공구 구간인 미아사거리 일대입니다. 크레인과 포클레인 등 중장비 기계가 쉼없이 돌아갑니다. 2026년 개통을 목표로 공사 중인 동북선 경전철. 갑진년 새해 현재까지 공정률은 30% 이상 진행됐습니다. 지하터널 개척을 위한 터파기와 터널 공사가 한창입니다.
터널 공사하고 있습니다. 현재. 구조물 공사도 있을 거고 정거장도 만들어야 되고 철길도 깔아야죠. 시운전부터 시작해서.
기존 도로를 굴착하고 지하에 선로를 설치하다 보니 현장에선 소음 및 진동, 교통정체가 발생하고 있습니다. 시민들은 불편을 감내하며 사업이 조속히 마무리되길 바라고 있습니다.
아니, 보행을 막 자꾸만 막고 이쪽으로 막고 저쪽으로 돌리고 하니까 그게 불편하죠.
서울시는 시민 불편은 최소화하는 한편 계획된 일정대로 공사를 이어나간다는 방침입니다.
미아사거리 같은 경우는 아직 그 작업이 진행 중에 있다 보니까 될 때까지는 좀 많이 차선이 밀리는 거라 금년도까지는 터파기 작업이 끝나야 되고 그 작업이 이제 끝나고 나면 정거장을 만든다든지 하는 그런.
한편 동북선 경전철 공사는 성동구 왕십리역에서 노원구 상계역을 잇는 사업이며 총 길이는 13.4km입니다. 동북선 경전철이 개통하면 왕십리역에서 상계역까지 소요시간은 기존 50분대에서 20분대로 단축될 것이란 전망입니다. 딜라이브 뉴스 박선화입니다.